안녕하세요. 무성명 아시프입니다. 자, 멋진 차, 잘생긴 차, 바로 TRX6가 되겠습니다. 깜찍이 미니차 같은 경우는 잠깐 사이즈 비교하겠는데 작은 차가 아닙니다. 1:10은 굉장히 큰 차죠. 1:10 중에서 바퀴 6개 달렸습니다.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따 다시 켜가지고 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LED의 이 강렬한 요 포스를 즐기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먼저 했고요. 자, 조종기도 이렇게 하시고, 자, 조종기도 채널도 되게 많죠. 야, 멋지네요, 여러분들. 진짜 차 좋습니다. 짜잔, 이거 멋있고 뒤에도 멋있고, 그쵸? 뒤에도 보이시죠? 야, 이쁘다, 그쵸? 자, 제가 왜 했냐면 요거 있죠. 요거 밟으려고 합니다. 자, LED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좀 사설이 그렇죠? 자, 빠르게 가볼게요. 잠시만요. 오케이. 자, 연결해서 합니다. 자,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별거 아니고요. 여러분들 뭐 잠깐 뭐 즐기라는 의미에서 이 쇼, 앞에 쇼는 아마 아실 거예요. 앞에 쇼 그냥 지나가면은 뭐 다들 밟고 지나가는 거 아니죠? 이 쇼이 블렁블렁블렁블렁블렁 해주는데 뒤쪽 쇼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쇼 가나요? 자, 갑니다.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와, 그렇죠? 자, 뒤로도 뒤로 가볼까? 뒤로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락을 좀 아까 풀었군요. 스피드로 했었네. 어쩐지 토크로 하시죠. 토크로 하시면 더 부드럽습니다. 보세요. 적은 힘으로. 오, 오, 좋았어. 바로 이거죠. 지금 아까 스피드로 했더니 착착 좀 치고 나왔잖아요. 이 토크로 됩니다. 예, 지금 필요한 건 뭐? 토크. 보세요. 아, 좋아라. 다시 후진, 후진. 이렇게 그냥 할까요? 후진? 한번 후진 뒤로 브레이크 잡고 후진으로. 그렇죠. 아, 기가 막히는군요, 여러분들. 이제 끝장납니다. 자, 이 차 이름 뭐냐? TRX6인데요. 정말 아쉽게도 여러분들 오늘 내일로 아마 없을 거예요. 왜냐? 지금 TRX6 흰색밖에 안 남았습니다. 검정색과 검메탈 색깔이 무지무지 팔았어요. 진짜로 국내에 들어온 제품 거의 한 4분의 3을 제가 아마 팔았을 거예요. 자, 서비스도 자, 강력 드리고, 자, 이렇게 배터리와 콤보로 드리는 거. 자, 1시간 정도 이상 주행하면 77 배터리 그거 거의 서비스죠. 삐삐도 드리고, 히트 싱크와 팬도 드리고, 자, LED도 서비스 드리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충전기가 있는데 충전기가 한 번에 7개까지 충전하시는데 이제 6개 정도까지만 할 거고요. 여기는 보면 딘스잭인데 이 딘스잭을 해가지고 쏙쏙 꽂으면은 한 번에 6개. 이 제품은 B6 V3고요. 얘는 보드입니다. 자, 그래서 유튜브에다가 알씨라이프 국민충전기 보드 검색하시면 요 충전한 거 나오는데 충전할 때는 꼭 옆에 있고 그 다음에 꼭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1대 10 중에서 라크란에서 정말 엄청난 차, 바로 TRX6 아주 멋진 차고요. 저기 싹 벗기면 되겠죠. 하부스키드, 야, 이 차 구매할 때 여러분들 하부스키드도 이렇게 또 자, 옵션 했습니다. 오, 좋습니다. 자, 완벽한 구성, 멋진 차량, 뛰어난 성능, 그 차 바로 TRX6가 되겠습니다. 6, 6를 동그라미 밑줄 쫙 동그라미 쳐주시고요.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RX6 출고. 짜잔.